지금 싸움은 두 분 싸움 같아. 김, 어, 김문수 씨하고 장동혁 씨하고 두 분 싸움 같아.
아까 어,
예, 싸움은. 근데 두 분 다, 근데 운기를 따진다 생각하면은 운은 장동혁 씨가 더 운은 좀 좋아요.
음,
얼굴 관상도 그렇고 또 사람들한테 또 인정을 받는다? 그러셔, 할아버지는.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크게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던 것 같아. 여기 할아버지가 그렇게 크게 알려지지 않고 좀 조용히 있었다, 딱 나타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모르겠어요.
음,
저는 그렇게 보이는데 딴 분들은 그러겠지 뭐 이분도 처음부터 밑바닥서부터 다 좋은 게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만약 국민의당의 당대표가 되신다 그러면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아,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이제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 이 두 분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이 두 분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아, 두 분 다 이제 운기 비슷하지만 조금 더 낫다, 장동혁 씨가.
어. 그렇죠. 응. 그렇지. 그렇죠. 네, 장동혁 씨가 조금 나아요. 근데 둘이 막상막하 운기라 그래.
아, 예.
근데